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경기도지사 선거가 이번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최대의 전쟁터가 될 것임은 이미 예고한 바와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은 경기도지사 선거 승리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각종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 후보가 선전하고 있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지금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의 전격 출마 선언 때문에 지금 내홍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합니다. 이재명 웃기지 마라 이런 것 같습니다. 자, 이재명이 민주당을 접수했다는 그런 추측이 나오는 가운데 안민석 민주당 오선 의원이 오늘 상당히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자, 이 발언을 들어보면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후보는 상당히 문제가 있는 인물입니다. 적어도 민주당이 볼 때는 말입니다. 자, 안민석이 무슨 말을 했을까요? 방금 전 제이티비씨 뒤집어졌습니다. 안민석 의원이 자신의 경기도지사 공천 경쟁자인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를 향해서 이 국정농단의 부역자라고 폭로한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안민석 의원의 이런 폭로는 조금 새겨들어야 합니다. 과거에도 이 최순실, 최서원 씨의 해외 재산 도피를 주장하다가 이 법정 소송에서 패배한 적이 있습니다. 상당히 큰 금액을 지급하라는 법원 판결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안민석 의원의 발언에 신뢰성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민주당의 오선 의원, 얼마 전까지만 해도 경기도지사의 민주당 내 가장 유력한 후보 중 한 명이었던 안민석 의원이 김동연이 국정농단 부역자라고 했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문재인 대통령은 이 국정농단의 부역자를 초대 경제부총리로 임명했습니다. 또 국정농단의 부역자를 이재명 후보는 공동 뭐 정부가 어떻고 함께 손잡고 해보자, 같이 정치개혁을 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안민석 의원이 말이 맞다면 문재인, 이재명은 민주당 입장에서 볼 때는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짓을 저지른 사람입니다. 반대로 안민석 의원 말이 거짓이라면 민주당 중진의 수준이 이것밖에 안 되느냐. 아무튼 지금 국민의힘 지지자들 중에는 안민석의 오늘 이 발언을 놓고 야, 안민석 그동안 우리가 너무 많이 공격한 거 아니야, 좀 봐주자, 안민석이 어우 문재인 이재명 뒤통수를 쳤네, 이런 반응까지 나옵니다. 안민석 의원의 본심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경기도지사 공천 앞에는 적도 동지도 없다. 내가 이겨야 한다. 어, 그건 민주당은 어, 셉니다. 자, 안민석 의원이 제이티비씨에 나와서 뭐라고 했을까요? 이 말대로라면 정말 문재인, 이재명은 민주당에서는 숙청 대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 안민석 의원 이제 뭐 각종 여론조사에서 김동연이 더 잘 나옵니다. 뭐 그리고 어디서 있다가 갑자기 경기도에 와서 내가 경기도지사 하겠다. 그동안 탄탄히 준비해온 안민석 의원으로서는 청천벽력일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했는지는 모르지만 상당히 중요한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자, 김동연 새로운 물결 대표에 대해서 본인이 확인한 사실이다. 그러면서 국정농단 부역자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자, 지금 김동연은 지난 대선 기간 중 이재명 후보와 단일화했습니다. 김 대표는 민주당과 합당을 선언하고 민주당 소속으로 경기도지사 선거에 도전했습니다. 안민석 의원 방금 전 제이티비씨 썰전 라이브에 출연해 김동연 대표는 반문, 반문재인, 반명, 반이재명이었다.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경제부총리였는데 소득주도 성장 등 경제정책을 비판했다. 막판에 이재명 후보 손을 들어줬지만 이월 이십칠일 이전에 손을 잡아줬다면 무효표가 생기지 않았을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가 뭐 몰랐습니까? 자, 김동연 대표가 대통령 후보 출마 선언한 이유가 문재인 대통령의 소득주도 성장 등을 비판하면서 상당히 많은 폭로도 하면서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반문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재명과 손을 잡았습니다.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서는 이렇게 기본적인 철학도 배신하는 겁니까? 그러니 김동연 전 부총리에 대해서 보수 유권자들의 실망이 큰 겁니다. 그러면서 안민석 의원은 김동연 대표가 박근혜 정부 국정농단 시절에 국무조정실장을 하면서 국정농단 부역자 역할을 했다는 그런 팩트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진행자가 김동연 대표가 국정농단 부역자라고 규정하는 거냐고 묻자 실제로 팩트다. 그 내용을 본인이 잘 아실 거다. 이렇게 목에 힘을 줬습니다. 왜 부역자라고 하는 거냐? 그러자 저는 이유를 알고 있다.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지는 않겠다. 다음에 김동연 대표 모셔서 그 이야기에 대해 해명을 들어보길 바란다. 정말 안민석 의원의 전형적인 수법입니다. 이실직고하렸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그죠? 이실직고하렸다.
그러면서 김동연 대표를 부역자라고 규정하는 이유가 그 시기 국무조정실장을 맡아서인가 아니면 특정 국정농단에 깊이 개입했다는 거냐고 묻자 개입됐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파악한 것만으로도 김 대표가 국정농단에 개입한 것이 두 건이 있다. 두 건이 뭔지 본인이 잘 알 거다. 본인이 해명하는 것을 듣고 대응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의 뭐 협박 수준입니다. 안민석 의원은 저는 국정농단의 시-, 진실을 밝혔던 사람으로서 당시 제게 숱한 제보들이 들어왔다. 제가 아직 밝히지 않았던 제보들 중에서 제가 확인을 해보니 좀 놀라운 사실이 있다. 당시 김 대표가 청와대 김기춘 비서실장으로부터 받았던 부당한 지시가 있다. 부당한 지시를 거역하지 않고 그대로 수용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 본인이 솔직한 해명을 하는지 들어보고 대응하겠다. 자, 과거도, 과거에도 안민석 의원은 묻지마 폭로로 물의를 일으킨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번 발언은 정말 진실일까요? 이 판단은 시간이 흐르면 밝혀질 겁니다. 김동연 대표가 나와서 <laughs> 그 뭔지 말해봐 보시오. 아무튼 어떤 경우든 지금 민주당은 내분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말 김동연의 이런 일이 사실이라면 이걸 알고 경제부총리에 임명했을지도 모르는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반문기치를 들었던 김동연과 손을 잡은 이재명, 둘 다 민주당 입장에서 볼 때는 참으로 나쁜 사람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안민석 의원이 어우, 지금 갑자기 보수층에서 호감형으로 변하고 있다는 그런 우스갯소리가 들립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